6의 정제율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어떤 수가 2의 배수도 되고 3의 배수가 되면은 그 수는 6의 배수다. 2의 배수를 알아내는 것은 전번에 증명했어요. 3의 배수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어떤 수가 2의 배수도 되고 3의 배수면 n은 6의 배수다 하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7의 정제율. 7의 정제율은 조금 복잡합니다. 그러나 어떤 수를 7에 관해서 7의 모드식으로 이렇게 정리를 할 것 같으면 이런 식으로 되고, 이 앞에 이 수는 7의 배수가 되고 이것이 7의 배수가 되면은 전체 수는 7의 배수가 되는 거예요. 이 수는 ABC 처음 세 자릿수에서 맨 끝자리의 두 배를 뺀 수, 이것이 7의 배수가 되면 전체는 7의 배수가 된 겁니다. 왜냐하면 배수 더하기 배수는 배수가 되니까 3은 7의 배수가 아니니까 요거 ABC-2D 이것이 7의 배수면 7의 배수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면은 92736은요 9273에서 마지막 끝수 두 배를 뺀 거, 이것이 7의 배수가 되면 7의 배수가 되는 거예요. 그걸 지금 알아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빼면은 이것이 되는데 이것이 또 7의 배수가 되는가를 봐야 되죠. 이것만 가지고는 7의 배수가 된다는 것을 바로 알 수 없으니까, 힘드니까. 그러면 이것은 이제 자꾸 자릿수가 좁혀 들어갑니다. 끝자리수 두 배에서 앞에 세 자릿수 뺀 거, 이것이 7의 배수가 되는 걸 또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에 이제 두 자리 끝, 이 앞에 두 자릿수 92에서 끝자리 수의 두 배를 뺀 것을 7의 배수가 되는 것을 봅니다. 또 마찬가지로 그렇게 해서 0이 나왔다는 것은 0은 7의 배수이므로 이것은 7의 배수가 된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자꾸 자꾸 자릿수를 좁혀가면서 해보면 맨 끝에 가서 7로 나눠지는가 안 나눠지는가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8의 정제율은 마지막 세 자리 숫자가 8의 배수이면 그건 8의 배수입니다. 1000까지는 전부 다 8의 배수예요. 1000을 8로 나누면 125 딱 떨어집니다. 그래서 100짜리, 10짜리, 1짜리, 그러니까 끝에 세 자리 수가 8의 배수면은 그 수는 8의 배수가 됩니다. 왜냐면 앞에 1000짜리까지는 8의 배수가 되니까. 그래서 그것도 좀 빨리 아는 방법은 반절이 4의 배수가 되는 거예요. 맨 끝 세 자리, 끝 세 자리 수의 반절이 4의 배수가 되면은 그 수는 8의 배수가 됩니다. 반절이 4의 배수가 되는 것은 또 맨 끝에 두 자리 수가 4의 배수면 4의 배수가 되니까 그런 식으로 알아볼 수가 있어요. 8의 정제율의 증명입니다. 그 다음에 10의 정제율, 10까지는 전부 다 10으로 나눠지는 거예요. 그래서 맨 끝자리만 10의 배수면 됩니다. 그래서 맨 끝자리가 10의 배수가 되는 것은 오직 하나밖에 없어요. 0. 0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맨 끝자리만 보면 되는 거예요. 이건 제일 쉬운 것입니다. 그 다음에 12의 정제율, 6의 정제율과 비슷해요. 6은 2의 배수도 되고 3의 배수가 되면 6의 배수가 되듯이 12의 정제율은 그 수가 3의 배수도 되고 또 4의 배수가 되면 12의 배수가 되는 겁니다. 3의 배수가 되는 것은 각 자릿수를 더해서 3의 배수가 되면 3의 배수가 되는 거고, 4의 배수가 되는 걸 아는 것은 맨 끝 두 자리가 4의 배수가 되면 그 4의 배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3의 배수가 4의 배수, 3의 배수도 되고 4의 배수가 되면 그 수는 12의 배수가 된다 하는 것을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수를 딱 보면은 그 수로 나눠 떨어지는가 안 떨어지는가 하는 것을 금방금방 알아낼 수 있으면 수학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매우 편리합니다. 그래서 이건 이해하는데 그치지 말고 이 수학 기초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자꾸 연습해 보세요. 연습하면은 자기도 모르게 수가 나눠 떨어지는가 안 떨어지는가 하는 것을 금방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